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밀리의 서재에서 리딩 북을 함께 읽고 있는 책읽찌라 이가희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무의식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일상 용어 속에서도 아, 내가 무의식 중에 그랬어. 아, 무의식 중에 그렇게 했나 봐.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요. 과연 무의식이란 무엇일까요? 또 비슷한 용어로 잠재의식이라는 말이 있는데 잠재의식은 정말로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오늘 거기에 관련된 굉장히 재미있는 책 한 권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김태형님의 무의식의 두 얼굴인데요. 정말 저는 재미있게 읽었어요. 어, 우선 무의식이라는 걸 가지고 책을 한 권 나왔다는 거는 사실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이잖아요. 어, 무의식이 실제로 얼마나 중요한지에 관해서는 심리학자들도 뭐 두 가지 견해, 뭐 정신의학과에서도 두 가지 견해가 있다고 해요. 무의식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친다. 그러니까 프로이트의 이론을 굉장히 지지하는 어, 학파가 있고 또 한쪽에서는 실제로 무의식은 그렇게 영향, 큰 영향을 주지 못한다, 일상에 라고 이야기하는 학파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전문적인 내용인 것 같지만 굉장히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대중적인 언어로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음, 우리가 사실 프로이트 얘기는 많이 들어봤지만 어떤 부분이 또 프로이트가 그런 주장을 하게 됐는지 맥락이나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 책에서는 설명해주고 있어서 어, 어느 정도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거는 무의식이 너무 과대평가된 측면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무의식을 너무 간과하는 경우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무의식을 어디까지를 볼 것이고 우리가 과연 이것을 통제할 수 있을 것인가, 혹은 어떻게 이 무의식에 영향을 받지 않고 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목차를 한번 볼게요. 총 다섯 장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일 장에서는 무의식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뭐 이런 장이 있어요. 프로이트의 폭주와 무의식의 진화. 그래서 프로이트 이후로 어떻게 무의식이 더 포커스가 되어 왔나라는 거고요. 두 번째 장은 당신의 뇌는 생각보다 많은 것을 알고 있다. 무의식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기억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우리가 어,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렇지 못하는 것, 혹은 어떤 트리거로 인해서 촉발돼서 다시 기억해낼 수 있는 것, 뭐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삼 장에서는 무의식이 작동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과를 알 뿐 과정을 알지 못한다. 또 뇌는 나도 모르는 것을 알고 있다.
뭐 의식은 멈춰도 생각은 멈추지 않는다 등 이제 뇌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장에서는 어, 정말로 무의식이 그렇게 힘이 셀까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무의식에 대해서 제대로 알면 인생이 바뀐다. 그래서 의식이 강할까, 무의식이 강할까? 무의식에는 악마가 살까, 천사가 살까? 꿈은 어디까지 믿을 수 있나? 이런 굉장히 재미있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무의식이 아프면 마음도 아프다. 이런 식으로 음, 굉장히 어렵지 않게 쓰여졌다는 게 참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오 장에서는 무의식을 내 편으로 만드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초간편 무의식 사용 설명서라고 네, 정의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 장부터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음, 무의식이라는 유령이 떠돌고 있다. 무의식에 관한 오해와 진실 편입니다. 첫 번째 챕터는 내 안에 악마가 산다. 예전에 엽기적인 연쇄살인 행각으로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살인범이 있었다. 그는 기자들에게서 왜 그런 짓을 했느냐는 질문을 받자 이렇게 대답했다. 내 마음속에 악마가 있는 것 같아요. 대다수 사람들은 이런 말을 자신의 범죄 행위를 합리화하거나 변명하려는 살인범의 구차한 넋두리로 간주할 것이다. 그러나 일부 프로이트주의자들은 이 살인범의 주장에 동의할지도 모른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는 동물적 본능인 성본능과 공격 본능이 자리 잡고 있다. 사람들은 이런 동물적 본능을 거의 의식하지 못하는 편인데 동물적 본능이 무의식에 억압되어 있기 때문이다. 동물적 본능이 자기 맘대로 날뛰면 인류 문명은 붕괴되고 사람은 다시 동물로 전락할 것이다. 사람이 역사 무대에 등장한 첫날부터 지금까지 동물적 본능을 억압해오는 것도 이 때문이다. 하지만 성본능이나 공격 본능은 사라질 수 없고 힘이 강해서 완벽하게 억압할 수 없다. 항상 억압을 뚫고 분출하려는 동물적 본능은 적절한 계기가 생기면, 즉 억압이 약해지는 상황이 조성되면 바로 이때다 라고 외치면서 뛰어나온다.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 악마가 살아서 그것이 밖으로 나오면 끔찍한 일이 벌어진다는 프로이트의 견해는 문학작품이나 공포영화 등을 통해서도 반복적으로 표현된다. 소설 지킬 박사와 하이드에서는 신약의 부작용으로 마음 깊은 곳에 있던 하이드가 깨어나 지킬 박사를 파멸로 이끈다. 마음 깊은 곳에 악마가 산다는 프로이트주의 견해에 따르면 일부 사람들이 성범죄를 저지르는 것은 무의식에 있던 성본능 탓이고 폭력이나 살인을 저지르는 것 역시 무의식에 있던 공격 본능 탓이다. 무의식은 얼마나 힘이 셀까?
무의식이란 과연 무엇일까? 심리학에서 무의식에 대한 견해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된다. 하나는 프로이트주의자를 비롯한 심층 심리학자들이 고수하는 소수의 견해고, 다른 하나는 심층 심리학자를 제외한 나머지 심리학자들이 지지하는 다수의 견해다. 전자는 의식과 질적으로 다른 무엇이 무의식에 있다고 믿으며 무의식이 사람을 지배한다고 주장한다. 프로이트는 무의식의 성본능과 죽음 본능이, 융은 무의식에 그가 집단 무의식으로 정의한 원시인의 야수적인 본능이 숨어 있다고 보았으며 그것이 사람을 지배한다고 주장했다. 이런 점에서 심층 심리학적 견해는 무의식을 신비한 옛사람의 견해와 본질적으로 동일하다. 과거의 인류는 대체로 무의식에 있는 미지의 존재를 신성하고 좋은 것으로 간주한 반면 프로이트나 융은 좋지 않은 것으로 간주했다는 점이 다를 뿐이다. 후자는 무의식의 의식과 질적으로 다른 무엇이 있다는 견해에 반대하며 무의식이 사람을 지배한다는 주장에도 반대한다. 즉 대다수 심리학자들은 무의식의 존재와 그것이 사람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인정하지만 의식에는 없는 신성하거나 악마적인 것이 무의식에 있다고 보지는 않는다. 따라서 무의식이 사람을 지배한다고도 생각하지 않는다. 네, 그래서 무의식을 바라보는 이 두 가지 관점에 대해서 먼저 첫 번째 챕터를 열고 있는데요. 이제 두 번째에서 좀 더, 어, 프로이트와 융이 어떻게 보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무의식을 바라보는 두 가지 시선. 첫 번째, 무의식의 발견. 프로이트는 동료 브로이어와 함께 히스테리 환자를 치료하면서 무의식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확신했다. 일부 히스테리 환자는 손발 마비와 같은 부분적인 신체 마비 증상을 보이는데 의학적으로 발병 원인을 설명할 수가 없었다. 프로이트와 브로이어가 치료 과정에서 최면술을 걸어 환자가 평소 알지 못하던 과거의 기억을 회상할 수 있게 하자 환자의 신체 마비 증상이 사라졌다. 이 놀라운 광경을 목격한 프로이트는 환자가 평상시 의식하지 못하거나 자각하지 못한 무엇이 의식에 숨어 있다가 신경증의 여러 증상을 만들어낸다는 확실한 증거로 간주했다. 그리고 프로이트는 이를 통해 의식할 수 없는 의식, 그렇지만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의식을 표현하기 위해 무의식이란 개념을 자기 이론에 적극적으로 도입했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무의식은 당사자에게 의식되지 않는 의식이다. 프로이트는 의식과 무의식을 구분하는 기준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지금 나의 의식 속에 나타난 어떤 표상은 다음 순간 사라질 수도 있으며 그러다 일정한 시간이 흐른 뒤 전혀 변화되지 않은 채 우리 감각에 의해 새롭게 감지된 결과가 아니라 기억에 의해 다시 나타날 수도 있다. 우리의 의식에 존재하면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표상을 의식적이라 부르고 이것을 의식적이라는 용어의 유일한 의미로 간주하자. 그리고 잠재적인 표상에 대해서는 그 표상이 정신에 존재한다고 가정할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다면 그 잠재적 표상에 무의식이란 표현을 사용하자. 그래서 프로이트가 여기에서 말한 의식과 무의식은 의식되냐, 의식되지 못하냐 하는 기준에 따라 어, 구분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다수 심리학자들이 동의하는 올바른 기준입니다. 어, 그런데 이 저자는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인 정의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의식과 무의식을 의식성의 유무로 구분한다면 오전에는 무의식이었던 것이 오후에는 의식이 되고 그 반대 경우도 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 오전에 초등학생 시절의 짝 이름을 의식에 떠올릴 수 없었다면 짝의 이름은 오전에는 무의식에 속했다고 말할 수 있다. 반면에 오후에 갑자기 짝의 이름이 생각났다면 오전에는 무의식에 속하던 짝의 이름이 오후에는 의식에 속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이에 관련해서 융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여기에서 우리 마음 안의 의식과 무의식의 내용물이 어떻게 결합되는지 살펴보자. 누구나 익히 아는 예를 들어보겠다. 조금 전까지 할 말이 분명히 있었는데 그것을 말하려는 순간 갑자기 생각이 나지 않는다든지, 친구를 소개하려고 그의 이름을 말하려는데 갑자기 생각나지 않는 경우가 있다. 이때 우리는 생각나지 않는다고 말한다. 이 생각나지 않는 상태는 생각이 무의식이 되었기에 또는 적어도 잠깐이나마 의식에서 분리되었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다. 그런데 또 이 저자는 이 융의 견해에 대해서도 약간 반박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거는 주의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주의를 기울이고 있지 않은 것을 다 무의식으로 치부했을 때 어, 우리가 말하려고 하는 무의식에 대해서 더 잘 얘기할 수 없겠죠. 다시 말하면 우리한테 영향을 미치고 있는 어떤 잠재의식, 그 뭐 어쨌든 그 무의식의 무언가, 어렸을 때 뭐 받은 상처라든지 트라우마라든지 이런 부분이 우리의 삶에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어야 이 무의식이나 이 잠재의식에 대해서 뭔가 개선을 하거나 통제할 수 있는데, 무의식이라는 것을 현재 의식하지 않는 모든 것의 범주로 넣어버리면 너무 광범위해서 우리가 다루기 어렵다라는 어, 의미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들려드릴게요. 의식을 현재 머릿속에 떠올리는 것에 한정하면 의식이란 현재 머릿속에 떠올리는 것에 국한되고 나머지는 모조리 무의식이 된다.
예를 들면 언제라도 의식에 떠올릴 수 있지만 현재 의식에 떠올리지 않는다는 이유로 부모 형제의 이름이나 구구단에 대한 기억까지 모조리 무의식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현재 의식에 떠올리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기준으로 의식과 무의식을 구분하면 사람의 뇌에 저장된 거의 모든 것은 무의식이 될 수밖에 없다. 결론적으로 대다수 심리학자들은 현재 시점에서 의식하는가 여부가 아니라 의식화하기 쉬운가 어려운가 하는 의식화의 용이성을 의식과 무의식에 구분하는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한다. 이런 관점에 따르면 의식과 무의식은 내용적으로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의식화하기 쉬운가 어려운가에 의해 구분된다. 즉, 의식은 상대적으로 의식화하기 용이한 의식, 무의식은 상대적으로 의식화하기 어렵거나 불가능한 의식이다. 의식과 무의식은 단지 의식화의 용이성에 따라 구분되는 것이므로 윗방과 아랫방이나 우리 집과 이웃집처럼 고정된 칸막이나 담장으로 구분되지 않는다. 오히려 양자의 경계는 아주 느슨한 데다 자주 바뀌는 편이다. 무의식이란 의식과 본질적으로 동일하지만 쉽게 의식화되지 않기 때문에 무의식이라고 서술하는 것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심리학자들은 무의식보다 잠재의식이라는 개념을 선호한다. 나 역시 무의식보다 잠재의식이라는 개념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무의식이라는 개념이 대중화되었기 때문에 이 책에서는 잠재의식 대신 무의식이라는 개념을 사용할 것이다. 어, 그러면서 프로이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는데요. 프로이트의 폭주와 무의식의 진화 장입니다. 히스테리 환자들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무의식의 중요성을 자각한 프로이트는 새로운 의문이 생겼다. 왜 환자들은 최면 상태에서 의식할 수 있는 기억이나 생각을 평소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의식할 수 없을까? 프로이트는 이 의문을 풀기 위해 자기 환자들을 면밀히 관찰하는 과정에서 성욕설과 억압이론에 경도된다. 프로이트의 환자는 대부분 정치적으로 반동적이며 문화적으로 타락한 도시 빈에 거주하고 있던 부유하고 지적인 상류층이었다. 당시 오스트리아는 프랑스 혁명으로 상징되는 민주주의와 진보의 물결을 진압하기 위해 뭉친 유럽의 반동적인 국가들 중 두목이었다. 오스트리아의 지배층은 자국 내에서 진보운동을 가혹하게 탄압했다. 그 결과 오스트리아 사람들은 정치적인 패배감과 무력감에 짓눌렸고 그런 고통스러운 상황을 회피하기 위해 쾌락주의에 빠져들었다. 반동적인 폭압 통치로 오스트리아의 상류층은 부도덕한 성적 쾌락에 집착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배 권력은 이들에게 강력한 금욕주의를 요구했다. 물론 이런 조건에서도 상류층 남성은 뒷구멍으로 온갖 부하방탕한 짓을 하며 살 수 있었다. 하지만 상류층 여성에게는 그런 삶이 허락되지 않았다. 프로이트가 치료한 오스트리아 상류층 여성 가운데 상당수가 부적절한 성적 욕망이 있었지만 엄격한 금욕주의 강요로 그런 생각을 머릿속에 떠올릴 수 없었다.
당시 오스트리아 여성은 공공장소에서 성과 바-, 관련된 발언을 하면 처벌받았다. 그러다 보니 여성들은 자기 검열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성에 관한 발언을 할 위험을 줄이려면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 게 최선이었다. 그 결과 오스트리아 여성들은 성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으려 했었고 이 과정이 지속되면서 자연스럽게 성에 대한 생각을 억압했다. 프로이트는 이처럼 오스트리아 사회가 만들어낸 상류층의 특수한 심리를 간과한 채 당대에 크게 유행했던 생물학주의 세계관과 빈의 여-, 상류층 여성을 주로 치료한 자신의 협소한 임상 경험에 기초해 잘못된 결론을 내었다. 그는 사람의 무의식에는 동물적인 본능, 즉 성본능이 있는데 그것은 의식되어서는 안 된다 혹은 의식될 수 없다고 생각했다. 동물적인 성본능을 의식하는 것은 처벌받을지 모른다는 공포나 부도덕과 관련된 죄의식, 이건 역시 본질적으로 하느님에게 벌받을지 모른다는 공포를 유발하게 마련이다. 상당수 사람들은 정신적 고통을 야기하는 마음이 의식되는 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방어기제 중 하나인 억압을 사용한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성본능은 인간에게 가장 중요하고 강력한 본능이며 절대로 제거될 수 없다. 그러나 동물적인 성본능은 문명화된 인간 사회가 절대로 허용할 수 없는 부도덕한 욕망이다. 따라서 인간에게 동물적인 성본능을 억압하는 것은 필연이다. 프로이트는 이런 논리적 흐름에 근거해서 억압 이론을 만들고 그것을 정신분석학의 초석으로 간주했다. 네, 이렇게 해서 프로이트의 뭐 억압 이론이 어, 좀 더 어떤 맥락에서 나왔는지 어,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어, 조금 더 어, 이것이 어떻게 발전했는지까지 나옵니다. 반면에 프로이트의 주장처럼 무의식의 핵심이나 본질이 억압에 따라 감금된 동물적 본능이라면 의식과 무의식은 내용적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다. 동물적 본능은 의식에 존재할 수 없고 오로지 무의식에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프로이트는 의식되지 않는 의식 중에서 억압의 대상이 되는 동물적 본능을 염두에 두면서 무의식이라는 개념을 주로 사용하고 그 나머지의 의식되지 않는 의식을 전의식으로 지칭하다가 후기에는 아예 정신구조론 자체를 바꿔버렸다. 즉 정신구조를 의식, 전의식, 무의식으로 구분하다가 나중에는 초자아, 자아, 이드로 구분한 것이다. 이처럼 후기의 프로이트는 무의식에 관한 초기의 올바른 견해에서 이탈하여 억압당하는 기억이나 생각을 무의식으로 간주했고 그 핵심은 동물적인 본능이기 때문에 당연히 억압당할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다. 한마디로 프로이트주의에서는 무의식이나 무의식의 본질을 의식되지 않는 의식이 아니라 억압된 의식으로 간주한다. 동물적 본능은 억압되어야 하므로 무의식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 동물적 본능은 반사회적이다. 그 무의식에는 악마가 사는데 그 악마가 동물적 본능이라는 것이다.
프로이트주의의 무의식에 대한 견해는 옳지 않은데 그것은 무엇보다 성욕설 자체가 잘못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어, 저, 이 저자 김태영님은 굉장히 여러 가지 책을 쓰셨는데 특히 왜 아직도 프로이트인가라는 이천십일 년에 나온 전작도 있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이 프로이트주의자들에게는 또 뭐 반대되는 견해일 수 있겠죠. 굉장히 어떤 확고한 주장을 가지고 이야, 일관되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한 맥락에서 이 무의식도 살펴보고 있는 거라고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제가 제 굉장히 앞부분에 무의식에 대한 정의까지만 읽어드리긴 했는데, 어, 프로이트에 대해서 굉장히 간결하게, 어, 또 이 저자는 프로이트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하고 있잖아요. 그 이제 그런 근거를 담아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장이었는데요. 또 프로이트의 그 맥락, 뭐 당시에 오스트리아의 상황, 그리고 거기에서 어떤 부유층, 상류층의 어떤 억압된 성욕구를 굉장히 다루다 보니까 그러한 결과가 이제 나왔다, 그러한 이론이 나왔다라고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프로이트에 대한 이야기는 또 융에 대한 이야기는 이런 일 장에 되어 있고요. 이 장부터는 실제로 무의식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뒤쪽으로 갈수록 우리가 그 무의식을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지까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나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또 내가 뭐 의식적으로 기억해서 지운 거라든지 뭐 망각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요. 굉장히, 어, 유익하게 이런 또 심리학에 굉장히 깊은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실은 이제 김태영이라는 학자의 주장이잖아요. 그래서 또 이걸 비판적으로 읽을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더 많이 읽어드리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밀리의 서재 리딩북에 가시면 더 많이 들을 수 있고요. 또 이걸 보시면서 읽는 방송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어, 앞으로 좀 더 많은 책을 읽고 또 제 이야기를 이렇게 편하게 만드는, 들려드리는 그런 방송을 많이 기획해 볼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더 재미있는 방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책, 읽는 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 책에서 만나요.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